오늘도 몸공부 요가를 합니다. 기다리는 동안 조금씩 몸을 풀어봅니다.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오늘은 오디오가 고장이네요.
자, 오늘 수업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매트에서 앞쪽으로 조금 일단 걸어봅니다. 다리 모으셔서 양손 가슴 앞에서 살짝 모아주시고요.
오늘은 서서 하는 자세가 기본입니다.
눈을 감으셔서 두 발 중심 잡고 어깨 긴장, 가슴 긴장. 마시면서 팔 나란히 그대로 뒤로. 내쉬면서 천천히 앞으로 무릎 펴서 허리 긴장 풀고 가능한 만큼 깊게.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아직도 멀었네요.
마시면서 오른발을 뒤로 멀리, 무릎과 발등을 나란히 놓고 골반 긴장 풀어서 시선 정면. 발끝을 세우고 다른 발도 마저 뒤로 골반 낮추고 상체 들어서 몸 쭉 사선. 내쉬면서 무릎, 가슴, 턱 내려놓고 팔꿈치 모아줍니다. 마시면서 상체 들어 올리고 발등과 골반 내려놓고 다리 모아서 시선 위쪽 천장. 허리 아프신 분, 승모근 힘드신 분은 팔 반만 펴고 팔꿈치를 편하게 좋습니다.
팔에도 다리에도 척추에도 다 부족합니다.
발끝을 세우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높이 들고 뒤꿈치를 바닥에 시선 발등 바라봅니다. 다시 오른발 앞으로 성큼. 자, 왼쪽 무릎과 발등 내려놓고 시선 똑바로 정면 바라보시고 발끝을 세우고 내쉬면서 왼발 앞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무릎 펴고 깊게 숙입니다.
제대로 되는 동작이 하나도 없네요.
마시면서 천천히 일어나셔서 뒤로. 네. 눈 뜨시고 팔 내리셔서 자, 왼쪽 창문 바라보시고 서보겠습니다. 잘 넓으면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발 사이를 어깨 넓이 2배 정도로 넓게 벌리셔서 골반과 하체 균형을 잡고 하체 근력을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하체 균형을 잡는 자세입니다.
마시면 두 팔 나란히 쭉, 나란히 멀리 쭉 뻗어보시고요. 그 상태 골반 돌아가지 않게끔 고정한 그 상태로 상체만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여서 자, 왼손 가능한 곳 다리 잡고 오른손을 창문 바라보게 하면서 시선을 위에 있는 손끝을 보겠습니다.
더 내려와야 하는데 아예 안 내려오네요.
팔이 앞으로 내려오지 않게끔 뒤로 쭉 뻗어서 가슴을 무릎 펴줍니다. 중심 잡고 시선 천장 쪽 왼손 다리 붙잡습니다. 내쉬면서 내려놓습니다. 내가 유난히 이 동작이 힘들다면 내가 그 부분에 근육이 많이 약해져 있구나, 그 부분이 튀어나와 있구나 생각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해보실 겁니다.
반대쪽은 좀 될까요?
발 바꾸셔서 반대쪽으로 하체 근육, 골반 근육을 많이 사용합니다. 다시 한번 숨 내쉬고 마시면서 팔 쭉 들어 올려보시고요. 숨 내쉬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가능한 곳 잡고 왼팔 멀리 쭉 뻗고 시선 천장 쪽 바라보시면서 중심 잡겠습니다. 호흡 잘 고개만 살짝 가지고 오셔서 하실 수 있는 만큼 어깨 펼게요.
거의 비슷하네요. 결국 쌤이 출동합니다.
마시며 천천히 일어나셨다가 골반 바로 하셔서 다시 한번 내쉬면서 한 번 더 천천히 가능한 만큼 내려갑니다. 여기가 있는 분은 왼손 멀리 쭉 뻗어서 시선도 손끝에 내 엄지손가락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세 좋습니다. 골반 긴장만 더 좋아요.
둘, 나도 모르게 몸에 들어가는 힘을 바닥으로 자꾸 내려놓습니다. 둘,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그만. 그 상태에서 자, 오른팔을 옆쪽으로 쭉 뻗어 땅을 짚으시고요. 왼손으로 왼쪽 발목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다른 다리는 땅으로 쭉 뻗어서 잡겠습니다.
다들 되는데 내 다리, 내 다리.
발목이 안 닿는다, 닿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두 팔 다 땅을 짚으셔서 좀 쉬운 동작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안 잡히면 두 팔 다 땅을 짚어주세요. 자, 숨을 깊게 내쉬고, 자, 마시는 순간 잡고 있는 왼다리를 둥글게 쭉 들어 올려보시고요. 무릎을 펴니다. 내쉬고 뒤쪽으로 넘겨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려우시죠?
동작이 안 되니 쌤이 출동합니다.
쉬운 동작으로 대체해요. 골반 짚으셔서 왼팔 조금 위로 짚으시고요. 살짝 올라가요. 다리만 들어서 넘겨줄게요. 고개를 자연스럽게 왼쪽, 왼쪽 단단히 끌려가지 않게 단단히 다리 뻗고 무릎을 펴고 있습니다. 골반 길어져요. 자, 마시면서 돌아가셨다가 바로 했다가 한 번 더 다시 한번 무릎을 쭉 펴서 숨 참고 다시 한번 깊게 넘겨줍니다.
결국 그냥 되는 자세까지만 합니다.
뒤꿈치와 엉덩이가 서로 멀어지게 무릎을 쭉 펴시면서 그 힘으로 인해 손이 어깨가 쭉 열립니다. 자, 하나, 다리를 펴는 힘으로 어깨 열어보시고요. 둘, 고개를 땅에 닿을 듯 말 듯 시선 천장 바라보겠습니다. 셋, 내쉬고 점점 더 깊게 더 넘겨줍니다. 어깨 가슴 활짝 열리고 오른쪽 어깨 힘 풀고 마시면서 바로 마시고 내쉴 때 바닥으로.
부들부들
자, 잘하셨습니다. 팔다리 바꿔면 당겨볼까요? 자, 양손 발목에 짚어서 숨 내쉬고 마시는 순간 함께 천천히 골반뼈만 먼저 들어보시고요. 그다음 허리 아래쪽 들고 가슴 들고 어깨 바로 아래선까지 들어서 턱을 살짝 당깁니다. 자, 어깨선까지는 땅에 닿아 있고요. 발바닥으로 땅을 단단히 밀어내면서 허벅지를 쭉 펴고 있습니다. 허리 펴지 않도록 턱을 당겨서 어깨를 쭉 펴시고요.
허리 힘이 생기는 듯 합니다.
어깨 힘 약간 풀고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무릎 넓이도 발목이와 똑같이 나란히 유지하시고요. 무릎만 살짝 모아줄게요. 둘, 약간 꽉 조인 상태. 셋, 내쉴 때는 천천히 어깨에서부터 마디마디 가슴, 허리, 요추, 엉덩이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마시면서 바로 마셔서 똑같이 마시면서 멀리 내쉬면서 두 번 더 마시면서 멀리 내쉬면서.
1시간 동안 몸 공부 열심히 했어요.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두릅은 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두릅으로 엄마도 드실 수 있게 잘게 잘라서 전을 해보려 합니다. 초장에 찍어만 드셔보셨죠? 전으로 드셔도 맛있어요. 산두릅이 있길래 갖고 왔어요. 데칠게요. 두릅은 머리 부분은 좀 시간을 두고 데쳐주세요. 잎부분은 짧게 20초 정도만 데칠게요. 데친 두릅을 송송송 썰어줄게요.
아, 향이 너무 좋아요. 다른 분들은 초장 이렇게 해 드시는데 저는 오늘 부침해 먹으려고요.
이렇게 썰으면 엄마도 드실 수 있거든요.
소금 두 꼬집만 넣을게요. 밑간을 해두면 더 맛있어요. 저는 밀가루 대신 통밀 조금 넣었고요. 계란도 2개 풀었어요. 잘 섞어주세요. 물 반 컵만 넣을게요. 잘 섞였습니다. 준비해둔 두릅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요. 통밀을 많이 넣지 않고 부침이 될 정도만 넣었어요. 팬에 올리브유를 조금 부어주세요. 팬에 열이 오른 다음에 부칠게요. 데쳐서 초장에 먹는 것도 맛있지만 엄마는 드실 수가 없어서 이렇게 전으로 해서 먹어요. 노릇하니 맛있어 보여요. 간장 양념에 찍어 먹으면 담백하면서도 맛있어요. 다음에는 나무 두릅으로 초장 찍어 볼게요. 건강한 음식 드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맛난 간식으로 또 만나 뵐게요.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